뭐 여행 자금이 좀 필요한 게 있었어요. 그 여행사에서 이제 나머지 돈을 줘야 된다고 전화가 왔어요. 근데 아니 그래서 얼마 붙여드리면 돼요? 그랬더니 400만 원 더 주시면 돼요.
야.
그래서 제가 그 상표 등록한 그 이름으로 저희 엄마 아빠 여행을 보내드렸거든요.
타이밍이.
근데 지금 아까 그 뉴욕에서 그 까끌레 볶을레 막 그거 얘기하셨잖아요. 그 순간 나도 그거는 등록해 놓으셨을까? <laughs> 이런 생각이 드는 거야.
까끌레 뽀클레.
네, 까끌레 볶을레 막 이러고 막 까까볶까 막 이러고.
아, 이 방송 보시고 이제 많은 분들이 이제 까끌레 뽀클레로, 예. 까끌레 뽀클레.
누군가 지금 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예. 홍준선 씨도 뭐 여러 가지 일들을 많이 경험하셨죠?
그렇죠. 저는 사실 지금은 뭐 요식업으로 자리를 잡고 잘 하고 있는데요. 인터넷 쇼핑몰을 하시는 분들이 연예인들이 되게 많은데 저랑 조금 알게 된 동생이 형 한 번만 같이 해보자. 어? 형 나 좀 살려달라. 그리고 대한민국에 40대 넘은 남자 연예인 중에 패셔니스타로 불릴 사람이 누가 있냐. 형하고 홍록기 둘밖에 더 있냐 이거예요. 그거를 제가 딱 넘어가가지고 시작을 한 거죠.
예.
그래서 했는데 이름이 중요하잖아요, 쇼핑몰.
그렇죠.
다 검색을 해봤는데 웬만한 연예인 애들이 이미 벌써 다 해먹은 거야, 좋은 이름을.
예.
이 이름을 제가 또 기가 막히게 짓는 재주가 있어서 제가 동생한테 그랬어요. 야, 남성복은 내 이놈.
내 이놈.
네, 내 이놈. 동생이 그럼 여성복은요? 그래서 내 이놈. <laughs> 아, 그래서 야, 사이트를 오픈하는데 사진을 찍겠어. 다 벗자. 올루두루 가. 올루두루. 이건 올루두루 가면 대박이야. 너 생각을 해봐라. 그러면 그날 너 마비가 돼, 그 사이트. 그 손님을 다 잡아 네가. 그래가지고 그거를 제가 알몸으로 찍었어요, 사진.
아, 지금 앞에서 계속 이거만 보여가지고 사실 자극적이네요.
진짜?
예.
아니 근데 이건 아트예요. 예술을 모르니 너는? 네, 이걸 보면은 커피, 너를 입고 싶다. 뭐냐면 여기에 굉장히 깊은 예술적인 의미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왔어요.
패션은 알몸으로 시작한다는 거지, 내 뜻은. 네. 뭐 별 할 말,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망했지 뭐.
대단히 정말 너무나 수많은 사람이 들어와서 마비가 됐어요.
마비는 됐어요.
네, 사이트가 끝장났는데 사진만 보러 오고 사진만 보고 옷을
예상대로.
옷을 안 사?
안 사고 나간 거예요.
그치. 홀라당
원배는
그래서 그
벗었으니까는
그래도
이유를 잘
홀라당 망하지.
같이 벗은
모르겠어요.
자, 그리고 또 여러분들의 격려의 박수가 필요하십니다.
예.
여러분, 이분은 말이죠. 오늘 예능 프로가 처음이랍니다.
예. 완전 처음이에요.
한혜리 씨를 큰 박수로 환영하시기 바랍니다.
혜리 씨, 긴장 많이 하셨어요?
네. 예, 예능 프로 처음이니까 생각보다 긴장도 되고 그러네요.
예.
근데 여기 계신 분들 중에 뵀던 분이 있어요.
네.
어떤 누가?
어떤 분?
이특 씨, 혹시 저 기억 안 나세요?
어?
제가요?
네.
하여튼
하여튼 얘들
아, 처음 뵀는데? 멤버들 몰라.
또 걸렸어.
제가 이제 피부과에 갔는데 어떤 분이 이제
네.
피부과 갔는데.
네, 피부과에 갔는데 이렇게 까만 잠바에 이렇게 오버사이즈 큰 선글라스를 끼시고 이렇게 모자를 푹 눌러 쓰시고 이렇게 계시는 거예요.
예.
그럼 누구지? 봤는데 못 알아보겠더라고요. 근데 그분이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신다고 뒤를 돌아하셨는데 그 잠바도 이렇게 슈퍼주니어라고 크게 글씨가 이렇게 슈퍼주니어라고 크게 글씨가
네. 야, 얼굴에 지금 명찰을, 아. 아니, 얼굴을 왜 가린 거야, 그러면?
병쪽에 슈퍼주니어라고 크게 이렇게 바뀌었어요.
네, 한글로 슈퍼주니어 이렇게 돼 있어서 네.
영어도 아니고.
네.
아.
네.
신기생존에서 화제였잖아요, 드라마가.
네.
금나라 역을 맡았잖아요.
그렇죠.
금나라 역이 어떤 역할인지 제가 요새 화제의 김영철의 5초 동영상 인기 아니겠습니까?
네.
5초 동안 금나라가 어떤 연기를 펼쳤는지 자, 화면 속으로 VCR go go go. 52분작인데 5초로 만들었습니다.
나 아다모 찍었다. 너 아다모랑 사귄다더라. 난 사랑을 못 받아요.
라라 씨한테 반했어요.
나 임신했어.
네. 5초 안에 우리 금나라가 결국 임신까지 한 걸로 모든 캐릭터를
아니, 대체 무슨 내용이에요?
그, 시간이 지나면서 착해지고, 결혼해서 아이를 낳아서 잘 살았다라는, 예.
착해지고 잘 살았다.
임신한 걸로.
예.
자, 그러면 물 먹은 여자.
네. 저희가 이제 신기생존 오디션.